안녕하세요. 저는 소망 치매 예방 교실의 박줄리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먼저 할 것은 우리 집에만 맨날 있으니까 움직이지 않고 몸이 찌부득하죠. 그래서 우리 한번 박수 운동을 해볼게요. 먼저 할 것은 주먹 박수예요. 먼저 손을 탁 내미시고 주먹을 쥐세요. 근데 꽉 쥐시고, 근데 때릴 때는 너무 세게 때리면 아파요. 그러니까 살살 때리면서 주먹 박수를 하시는데, 이 주먹 박수는 우리의 두통이나 어깨 부위 통증에 참 좋다고 합니다. 우리 열 번씩 한번 같이 해볼까요? 카운트를 하는데 저만 카운트 하지 말고 이거를 보시는 여러분들도 다 같이 카운트 하시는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떠셨어요? 저는 너무 세게 때려가지고 제 손가락이 아파요. 자, 그러면 주먹 박수 다음에는 우리가 뭐를 해보냐면 손가락 박수를 해볼 건데요. 손가락은 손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내 손가락끼리, 손끝끼리 마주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의 심장과 우리 기관지에 좋다 그래요. 그래서 심장과 기관지가 안 좋으신 분들 이 손가락 박수 열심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열 번 또 다 같이 카운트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떠세요? 다 집에서도 저 없을 때도 열심히 이거를 연습을 하시면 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손바닥 박수를 해보는데요. 이거는 손을 딱 벌리신 다음에 우리 중간 있죠? 여기 중간, 중간끼리만 닿는 거예요. 이거는 전반적인 내장 기능에 도움이 된대요. 다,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하셨어요. 다음에는 무슨 박수를 하냐면은 손목 박수라고요. 저희들 이렇게 손목 있잖아요. 손목끼리만 이렇게 닿는 거예요. 이렇게 닿는 건데 이거는 방광을 자극해서 생식기 기능에 또 정력에 도움이 된대요. 여러분 귀가 반짝 뜨이시죠? 자, 우리 손목 박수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카운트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뭐를 하냐면요, 손등 박수예요. 손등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 손등이에요, 손등. 이 손등을 이렇게 서로 부딪히는 건데, 이거는 우리의 허리, 여기 허리와 척추에 관련된 질병에 도움이 된대요. 자, 우리 손등 박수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고 또 반대로도 해볼 거예요. 먼저 손등 박수 같이 시작해 봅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한번 반대로 해볼까요? 아까 오른쪽이 올라간 사람은 이번에는 왼쪽이 올라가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우리가 목 뒤 박수인데요. 이거는 우리의 어깨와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고 또 군살 빠는 데도 도움이 된대요. 여러분, 군살 빼고 싶으시죠? 자, 우리 목 뒤 박수 어떻게 하냐, 제가 한번 뒤로 쑥 돌아서 해볼게요. 자, 목 뒤 박수 열 번 시작하는 거 잊지 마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좀 몸이 좀 풀리셨나요? 아우, 저도 정말 몸이 찌부둥했는데 너무너무 몸이 풀려서 아주 아주 좋아요. 여러분, 집에서도 혼자서 이거 잊지 마시고 이거 자꾸 자꾸 보시면서 연습해 보세요. 그런데 우리 이제 이번에 몸 운동을 했잖아요. 이번에는 머리 쓰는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구구단을 할 건데, 여러분 구구단 하니까 아이 치사해. 내가 몇 살인데 그 국민학생들이 하는 구구단을 나보고 하라고? 아이 정말 왜 이렇게 치사한 거야? 왜 이렇게 어린애 취급하는 거야? 생각하시겠죠? 아니에요. 구구단이 우리가 한 지가 하도 오래돼서 생각보다 어려워요. 자, 구구단을 먼저 해볼 텐데 제가 먼저 문제를 딱 내면 여러분이 답을 해주셔야 돼요. 자, 먼저 이, 사는 뭐예요? 자, 팔이에요. 맞히셨죠? 쉽죠? 네, 쉬울 것 같아요. 이번에는 사, 삼 뭘까요? 십이입니다. 이 정도는 쉬워요. 저도 쉬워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힘들걸요? 칠, 육. 아, 칠, 육. 어, 저도 좀 가물가물해요. 칠, 육, 사십이. 맞추셨어요? 어, 똑똑해요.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오, 칠, 뭘까요? 삼십오입니다. 맞추셨어요? 아, 이 정도도 쉽다고요? 네, 여러분도 참 똑똑하셔요. 사, 칠 뭘까요? 이십팔. 이것도 쉬웠어요. 다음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육, 팔 뭐지? 어, 저도 좀 어려워요. 육, 팔 사십팔. 맞추셨어요? 아, 저보다 똑똑하셔요. 이번에는 팔, 삼 뭐지요? 팔, 삼 이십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거예요. 구, 칠 뭘까요? 육십삼이에요. 저는 이번에 조금 힘든 거였어요. 그 다음에는 칠칠. 이거는 쉽죠? 칠칠 사십구. 이것도 쉬운 거. 다음에는 삼팔 뭘까요? 이십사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머리를 막 썼더니 좀 머리가 조금 힘들죠? 이게 우리 뇌를 자극해서 우리 뇌를 wake up 해가지고 깨우는 연습을 금방 하신 거예요. 여러분 매일마다 이거를 조금씩 조금씩 해보세요. 다 다음에는 기억력 테스트를 해보겠는데요. 지금 여기 기억력 테스트에 먼저 여기 그림이 보이시죠? 그림을 잘 기억하세요. 가운데 포도가 있고 이 포도 옆에 오른쪽에 수박이 있고 또 왼쪽에는 딸기가 있고 바나나가 있고 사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 그림의 위치를 잘 생각하세요. 잘 생각하셨다가 잠깐 스크린이 없어졌다 다시 나왔어요. 자, 한번 먼저 가운데 뭐가 있었죠? 아, 가운데 뭐가 있었더라. 저도 생각이 잘 날까 말까 날까 말까요. 근데 다 가운데 있은 게 뭔지 아세요? 보라색 포도였어요. 포도. 그 다음에 이 포도 옆에 왼쪽 옆으로 빨간색 조그만 과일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그거는 딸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쪽에는 뭐였을까요? 여름에 우리들이 잘 먹는 수박이에요. 수박. 그 다음에 딸기 밑으로 뭐였을까요? 노란색 바나나였습니다. 바나나. 그러면 수박 옆 밑으로 내려와서 수박 밑으로 빨간색 과일이 있는데 그게 뭐였을까요? 사과입니다. 사과. 자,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어떠셨어요? 자, 우리가 몸도 풀었고 머리 쓰는 구구단도 해봤고 기억력 테스트인 과일 그림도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레슨 어떠셨나요? 좋으셨어요? 그러면요, 좋아요하고 구독 꼭꼭 꼭 눌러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